어떻게 보면은 대사업가들도 많고, 음, 큰 사업들 하는 사람도 많고, 무역하는 사람도 많고, 음, 그렇게 했으니까 올해는 또 외국으로 인연이 있어요, 을미생들이.
음, 네. 어, 어,
음, 그래서 사신문이 열려 있으니까 외국으로 사업도 번창하는 수가 좀 있고, 그렇게 이제 나오네요, 올해.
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구리 칠성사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양띠분들의 이천이십오 년 신년운세 한번 여쭤볼 건데요.
네, 네,
여쭤보기 앞서서 올해 이제 돼지토끼 양띠분들이 삼재에 걸리잖아요.
네,
그래서 이분들이 가장 걱정하시는 게 올해 복삼재인지 약삼재인지를 먼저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네.
선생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양띠가 올해 악삼재라고 봐야 되겠죠.
아, 정말요?
네.
아, 네.
악삼재인데 이제 띠라고 그래서 다 양띠라고 그래서 악삼재가 되는 건 아니고, 네, 이제 연수에 따라서 음, 약삼재도 있고 중삼재도 있고 복삼재도 있어요.
네네. 음, 네네.
근데 이제 계미생 같은 경우에 음, 아직은 어리잖아요.
네. 네네.
그렇죠? 스물세 살이니까. 그러면 직장이 이제 제일 문제거든요. 이제 학교들을 졸업해서 음, 직장이 제일 문제인데 올해 이제 갈등들이 많아요.
음, 네네.
어, 근데 양띠들이 보편적으로 삼재라고 해도 계미생 양띠 삼재는 올해는 직장문은 열려 있습니다.
음, 네.
음, 직장문은 열려 있어서 하고자 하는 일을 조금만 더 열심히 하다 보면 좋은 직장에도 들어갈 수 있는 그런 해운년.
음, 네네. 아, 네.
그 대신 친구는 많이 조심을 하고, 음, 친구 간에 갈등이 있어라 했어요, 올해.
아, 네네.
그러니까 이제 친구를 사귀더라도 좋은 친구를 사귀어야 되잖아요. 어, 근데 또 스물세 살 정도에서 결혼을 하는 또 애기들도 있어요, 보면.
맞습니다. 아, 진짜요?
네.
되게 일찍 하시는 분들이네요.
일찍. 음, 그런 애기들은, 어, 결혼을 먼저 생각하지 말고 조금 더 이성적으로 생각하고, 어, 직장을 먼저 문이 열려 있으니까 들어가서 잘 하다 보면 성공길도 있다.
음, 네. 아, 네.
이제 이렇게 나오거든요.
어, 네.
음, 그래서 성실하게 자기가 한 만큼 음, 직장에서도 좋은 일로 성과가 있을 것 같으니까 조금 생각을 많이 했으면 좋겠다.
음, 네. 네네.
이제 이렇게 나오고요.
음, 네네.
이제 신미생은 이 우리 같은 신의 가물들이 많아요. 음, 꿈도 잘 꿀 거고 예지력도 좀 있을 거고, 어, 그러다 보니까 올해는 어떻게 보면은 몸수가 좀 많이 안 좋겠죠.
아, 네. 음, 네네.
음, 신들이 왔다 갔다 하면, 조상에서 왔다 갔다 하면 꿈도 좀 사납고, 그러다 보면은 어, 우연치 않게 아픈 일이 많아요.
음, 아, 네. 음, 네네.
그래서 올해는 이제 상가집 같은 것도 좀 조심을 했으면 좋겠고요.
아, 네네.
음. 또 이제 정미생이나 을미생 같은 경우에는 이 사람들도 고집이 굉장히 세요. 음, 고집이 세다 보니까 정미생인 경우에는 우리 같은 사주를 갖고 불려먹는 사람이 많을 거예요, 아마.
음, 아, 정말요?
네. 음, 우리 같은 이제 신사주예요.
어. 음.
음, 신사주다 보니까 사업을 해도 초창기에는 잘 되고 조금 하다 보면 이, 삼 년 하다 보면 벌어놓은 금전을 많이 까먹는, 어, 그런 경험을 많이 했을 거라고 봐요.
네. 네. 어.
어, 그래서 신사주기 때문에 올해 잘못하면 신으로 인해서 어, 신병이 좀 온다.
네네. 음. 네.
어, 이제 그런 거를 조금 감안하시고 건강을 조금 신경 썼으면 좋겠다.
어.
이렇게 나오고, 을미생은 남자들은 보편적으로 보면은 올해 어, 새로운 거를 많이 추진을 했을 거예요, 생각을.
네네. 네.
이것도 해볼까, 저것도 해볼까.
어. 네.
근데 이제 그게, 어, 해서 잘 되면 좋겠지만, 어, 성공하는 율이 조금 적다고 봐야 되겠죠.
그쵸.
어, 그렇게 하고 많이 아픈 사람이 많을 것 같아요, 올해.
음. 어, 건강적으로.
을미생도 건강 정도, 건강 쪽으로.
네네.
그래서 올해는, 어, 몸보신을 좀 많이 해라.
음.
결론은. 어, 그리고 부모님이 계시다면 올해 을미생 양들도 어, 조상이 좀 있을 것이다.
네.
그리고 올해 윤달이 들었잖아요.
음.
음, 윤달이 들다 보니까 윤달에 산소 옮기는 일도 많을 것이고요.
맞습니다.
음, 그러다 보면 산소 옮기고 나서 그 산소 탈로, 음, 산소 탈로 건강이 좀 많이 안 좋고 쓰러지는 일이 좀 많다.
어. 산탈. 어. 네.
그래서 혈압도 조심해야 되겠다.
음.
을미생 보편적으로 보면 그래요. 음, 근데 또 부자들은 굉장히 부자예요.
음.
잘 사는 분들은 굉장히 잘 살아요.
어. 네.
을미생들이. 그리고 또 어떻게 보면은 대사업가들도 많고, 음, 큰 사업들 하는 사람도 많고, 무역하는 사람도 많고, 음, 그렇게 했으니까 올해는 또 외국으로 인연이 있어요, 을미생들이.
어. 음. 네. 어. 어.
음, 그래서 사신문이 열려 있으니까 외국으로 사업도 번창하는 수가 좀 있고, 그렇게 이제 나오네요, 올해.
네. 음.
그래서 양띠들이 보편적으로 올해는 직장문의 사업문이 열려 있다.
어. 어.
이성관계의 줄도 열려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고, 결혼운도 있고요.
음. 어. 어.
반면에 안 좋은 걸로 말하면 악삼재기 때문에, 중삼재기 때문에 조금 그래도, 어, 생각을 좀 많이 해라.
네. 네.
음, 생각을 좀 많이 해라.
음. 신중을.
신중을 기해라.
아.
이제 이런 해운년이 되는 것 같아요.
아. 알겠습니다. 그리고 또 삼재여서 제가 하나 여쭤보고 싶은 게, 이분들이 삼재풀이 홍수맥이라고 하잖아요, 저희가.
네.
그럼 삼재풀이를 한다면은 조금 더 맞고 갈 수가 있을까요?
그렇죠. 근데 이제 믿지 않는 사람들은 아, 뭐 그런 게 어딨어 이러잖아요.
음, 네네.
근데 이 삼재는 말 그대로 삼재예요. 세 가지 나쁜 일이 있고 세 가지 좋은 일이 있다.
세 가지. 네. 네.
근데 이 년은 이 년 동안은 좋은 일이 있을 수 있어요.
네네.
근데 일 년은 꼭 치고 가는 게 삼재거든요.
음.
그렇지 않고 일 년이 또, 어, 나빴으면 이 년이 또 좋을 수도 있어요.
어.
그래서 이제 드는 삼재, 묵는 삼재, 나는 삼재 그렇잖아요.
나는. 네네.
그래서 삼재를, 어, 매기로 해서 푸는 게 많죠. 음, 매기로 해서 푸는 게 많은데 우리가 몸이 아프면 대수 대명을 또 쳐요.
음. 네.
음, 대수.
큰 대자에다가 이제 어, 우리가 생명을 불어넣는다 해서 숫자를 써서 물숫자를 써서 대명, 내 대신에 짐승이 나가는 거 이런 것도 하면서 대수대명도 치고 어, 액맥이라 해서 삼재 어, 액을 묶어서 또 속옷으로 묶어서 내보내는 일도 있고 그래요.
음, 네네. 어, 네. 음, 네.
그래서 어지간해서 안 믿는 사람도 어지간하면 올해는 메기하고 삼재풀이는 하면 좋죠.
어, 음, 어, 이 삼재풀이라는 게 뭐 금전으로 따지면은 뭐 백만 원을 잃을 거 한 사, 삼, 사십만 원 정도만 정도만 잃, 잃, 잃게 해주는 거죠.
음. 삼사십만 원에 예, 잘 지나간다. 네.
아,
그리고 많이 아파서 수술할 거를 어, 조금 작게 그냥 스치고 지나간다.
네. 음, 음, 완전히 막을 수는,
어, 요렇게 이제 보면 되는 거고요. 완전히 막을 수 있는 거는 없다고 봐야죠.
아, 네.
네. 스치고 지나가는 거죠.
알겠습니다. 음, 오늘도 양띠분들 위해서 좋은 말씀 그리고 조심해야 될 것들 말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선생님.
음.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